이제는 내가 없고 오직 예수님만 내 안에 살아계신 오직 예수님만 찬양하며 살리라, 예배하며 살리라. 내 안에 계시는 오직 예수님만. 이제는 내가 없고 오직 예수님만 내 안에 살아계신 오직 예수님만 찬양하며 살리라, 예배하며 살리라. 내 안에 계시는 오직 예수님만. 주님은 나의 아버지, 내 사랑
आगे बढ़ने प्रार्थना कीजिए आज प्रभु आप।
무명이어도 공허하지 않은 것은 예수 안에 만족함이라.
માટે પ્રાર્થના હાલેલુયા. પ્રભુ, આ જગાને તમે ભરી દો મારા પરમેશ્વર તમારી આત્મા થકી. આ જગા
가난하여도 부족하지 않은 것은 예수 안에 오직 나를 고난 중에도 평안할 수 있는 것은 주의 계획 때문이라.
Video clip ચાલશે ને ଭିଡ଼ିଓଟା ହେଉଛି ଫଟୋ ହେଇଯିବ।
실패하여도 일어설 수 있는 것은 예수 안에 오직 나는 승리함이라.
내 몸이 약해도 낙심하지 않는 것은 예수 안에 난 완전함이라. 화려한 세상 부럽지 않은 것은 난 예수로 예수로 충만함이라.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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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세상 모든 것도 두렵지 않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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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영원한 왕 내 안에 살아계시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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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세상 모든 풍파도 두렵지 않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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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영원한 왕 내 안에 살아계시네. 영원한 왕 내 안에 살아계시네.
할렐루야. 저는 이 자리에서 제가 사역을 잘하는 선교사라기보다도 오직 예수님만 드러내는 그런 전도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 저희의 삶에 대한 이야기들을 다 꺼낼 수는 없지만, 그러나 짧은 이야기가, 선교의 이야기가 또한 우리 귀한 선교사님들과 함께하는 같은 현장의 이야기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2006년도 어느 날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35세의 젊은 부부와 8살짜리 어린 아이를 안고 고국에서 띄워주는 연을 타고 인도를 달기 시작합니다. 그 인도 땅에서 바라본 인도 땅은 날마다 우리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땅은 힌두의 땅이요, 이 땅은 두려움의 대상이니 더 이상 너희가 내릴 곳이 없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느 날 1년이 지나고 2년이 지나고 3년이 지나도 사역의 열매는 보이지 않을 때 그 연줄은 끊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연은 사정없이 인도를 향해서 아래로 추락하며 어린아이는 아빠 무서워, 아빠 두려워. 우리 젊은 부부는 아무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그 아이를 끌어안고 아들아, 주님이 도와주실 거야 라며 땅바닥에 널브러진 우리의 부러진 갈비와 다리들을 움켜쥐고 다시 한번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의 속사람을 강건케 하여 주셔서 변화시켜 주셔서 겉사람을 통하여 우리를 통하여 인도 땅에 하나님의 복을 부어주시고 인도 땅을 통하여서 열방이 찬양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언약의 약속들이 하나님 이 자리에 하나님 오히려 저희가 피하기보다도 오히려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인생을 잘 살아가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14살 된 어린 아이를 끌어안고 아들아, 이제는 주님이 도와주실 거야. 너의 인생은 이제 주님이 함께 하실 거야 라며 어린 아이를 고국에 띄워놓고 이 젊은 두 부부는 이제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히말라야 산을 오르기 시작합니다. 히말라야 산에 오를 때마다 하나님이 보여주신 것은 이 민족을 통하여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실 것이란 믿음의 확신들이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늘 우리의 심장을 꿈틀꿈틀 하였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땅을 향해서 저주보다도 축복의 메시지를 던지라 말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을 통하여 이 민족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이 땅을 덮을 것이라 말씀하시며 우리에게 순종의 말씀들을 날마다 주시는 것이었습니다.
너희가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세를 주셨으니 너희를 결탄코 해칠 자가 없을 것이다 말하시는 하나님. 다시 히말라야 산에 올라가서 1년이요 2년이요 10년이 지나도 성경을 던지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누구 그 성경을 받아든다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열매도 없었습니다. 어느 날 하나님은 우리에게 희망의 은혜를 주셨습니다. 꿈 같은 놀라운 역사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성령에 충만한 젊은 청년이 저희가 거주하는 곳에 내려와, 목사님, 우리 마을에 오셔서 예수님에 대하여 증거해 주세요. 그가 어느 지역 어느 곳에서 오는 청년인지 알 길이 몰랐습니다. 다만 저희가 다녔던 곳은 지명을 외우기보다도 그 산길만 외우고 다녔고 밤마다 그 성경을 던졌기 때문에 그 지역이 어느 곳인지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 청년의 이끌림이 받아서 2박 3일을 산에 올라 서 있는 곳은 10년 전서부터 지금까지 그 땅, 그 산자락에 있는 마을들을 바라보면서 외쳤던 저 마을이 교회가 되게 하여 허락해 주옵소서. 이 마을에 예수 믿는 사람이 한 사람이라도 하나님 나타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옵소서 외쳤던 그 10년 전에 서 있던 그 자리, 10년 동안 밤마다 다녔던 그 자리에 머물러 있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청년은 목사님, 저와 함께 내려가시죠. 그리고 그 집에 들어갔는데 방 안이 꽉 차게 성도들이 그 안에 가득 가득 모여 있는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은 저희에게, 하나님은 우리에게 요구하셨던 것이 열매가 없어도 순종의 믿음을 통하여서 이 선교 사역은 선교사의 열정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께서 선교의 주관자가 되시고 전략자가 되셔서 그 열매를 거두겠다 말씀하시는 그 은혜를 하나님 보게 하여 주셨던 놀라운 역사 현장이었습니다. 그래서 거기 있는 성도들에게 어떻게 예수를 믿게 되었느냐 물어보았더니 어느 날 5년 전에 하늘에서 포닥포닥포닥포닥포닥포닥 하면서 한 책이 한 권이 떨어졌는데 그 책을 펴보니 예수라고 하는 그 말 한 귀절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때마침 그때 그 젊은 청년의 아버지가 귀신이 들려서 동네 유명한 무당들을 불러다가 구슬에도 더 강하게 그 귀신이 들려있는 상태에 그 책을 들고 가 예수라고 하는 이름 한 구절을 불렀더니 그 귀신은 떠나가고 예수 믿는 첫 가정이 되어지고 10년 동안 던졌던 이 성경과 이 밭에 떨어졌던 이 성경들이 성령의 역사로 그 마을을 변화시켜 주셔서 내 가정만 빼고 다 예수만 믿는 그 가정이 되었다는 하나님의 위로는 저희에게 인도 땅을 향해서 큰 소망을 보게 하시는 은혜의 자리였습니다.
아멘.
귀한 우리 선교사님, 사역의 열매가 없다 하더라도 실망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열매를 거두는 자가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만 하는 열매를 거두실 이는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행하십니다. 이제는요, 그 두려웠던 인도 땅이 이제는요, 제게는 너무나도 큰 은혜의 자리입니다. 두렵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인도 땅이 있는 모든 성도가 16억 성도가 저는 제 성도입니다. 제 성도입니다. 아무리 힌두교, 이슬람교, 각 종교가 끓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제게 주신 마음들을 잃어버린 내 백성, 잃어버린 내 성도를 회복시키라 말씀하시기 때문에 지금도 목숨을 다해서 달리고자 원합니다. 지금은요, 인도가 너무 작게만 보입니다. 인도가 너무 작아요. 네. 하나님이 인도 땅을 축복하시고 인도 땅을 향해서 하나님이 큰 은혜를 내려주실 줄 믿고, 귀한 우리 선교사님들이 서 있는 모든 자리가 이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귀한 복된 자리가 될 줄 믿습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